올바른 체중 이동을 통해서 예쁜 피니쉬 만들어 볼까요? 글러브 스페셜리스트 그래비트와 함께하는 1분 레슨 허지우 프로입니다. 네, 특히 필드에 나가면 피니쉬가 만들어지지 않고 자, 이런 동작으로 피니쉬가 만들어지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자, 피니쉬가 예쁘게 나오지 않는 이유는 올바른 체중 이동이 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제가 오늘은 예쁜 피니쉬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공을 치고 나서 제 오른발을 주목해 주세요. 자, 먼저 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공을 치고 나서 오른발이 내 왼발 앞쪽에 이렇게 놓아줄 수 있게, 그래서 공을 치고 나서 오른발을 내 왼발 앞쪽에 이렇게 놓아주실 건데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요. 자, 피니쉬를 했을 때 왼발에 힘이 들어가면서 올바른 체중 이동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만약에 스윙을 했을 때 체중이 우측에 남게 된다면 이 오른발은 왼발 앞에 놓아줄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치고 나서 오른발을 자신 있게 왼발 앞쪽에 이렇게 놓아주는